유튜브 훈장입니다. 이전 시간에 정적, 정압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혹시 잘 이해되셨나요? 오늘도 열심히 녹화하여 여러분들의 등온 변화만큼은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일은 내가 바로 기계의 신. 오늘은 일반기계기사 열역학 과목의 등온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역학에 흔들리는 개념 제가 한번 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학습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PVT 관계, 두 번째 절대일, 세 번째 공업일, 네 번째 내부에너지, 다섯 번째 엔탈피, 여섯 번째 열량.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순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PVT 관계입니다. 자, PVT 관계는 일단 PV는 MRT, perfect 가스 방정식에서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등온 변화라고 했잖아요. 등온 변화는 말 그대로 뭐 가로축에는 어떤 게 와도 상관없겠지만 일단 세로축에는 제가 T, 즉 온도를 설정해 놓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즉 변화가 없다, 온도에 대해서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수식으로 표현해 준다면 T equal C, 뭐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t 0 이런 식으로 하면 수식적으로 이 등온, 즉 온도에 대해서 변화가 없다는 것을 인지할 수가 있겠죠. 일단 우측에 있는 거는 지우고 한번 깨끗하게 시작을 해볼게요. 자, PV는 MRT를 보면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일단 등온이니까 이 친구를 먼저 봐야겠죠. 그 다음에 PV, 이 세 가지를 일단 중점으로 볼 거고, 여기 M, R 이 친구는 지금 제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에 소거시키겠습니다. 일단 M은 질량이고 R은 기체상수인데 지금은 제가 원하는 게 아니니까 지워버리겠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T는 C, 즉 등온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일단 소거를 시키겠습니다. 왜냐하면 변화가 없으니까. 자, 그러면 최종적인 식은 PV equal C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P1, V1은 P2, V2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V는 당연히 체적입니다. 심볼이 뭐 속도랑 유사하긴, 똑같지만 뭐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물론 뭐 헷갈리진 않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얘기를 해봅니다.
자, 우리는 최종적인 식은 P1, V1 equal P2, V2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절대일입니다. 정압과 정적에 대해서는 절대일, 공업일, 마지막으로 열량, 이렇게 이 세 가지가 각각 다 달랐지만 이 등온변화 같은 경우에는 특수하게도 절대일, 그리고 공업일, 마지막으로 열량이 모두 동일합니다. 왜? 등온이니까. 자, 일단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등온 같은 경우에는 절대일, 공업일, 열량이 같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식이 있는 이 모든 것을 다 암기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에서는 어떤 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모두 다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제가 식을 적어주면 P1, V1, ln P1 over P2 equal P1, V1, ln V1분의 V2 이렇게 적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첫 번째에서 PVT 관계에서 이 perfect gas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P1 다시 PV는 MRT, 여기서 동일한 부분이 PV, 여기도 PV, 여기도 PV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MRT를 각각 대신해서 사용해도 문제 없습니다. 물론 뭐 대부분의 책들에는 RT, LN, 뭐 압력이 나오든지 뭐 체적이 나오든지 이러한 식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 M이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문제에서 M이 주어진다면 당연히 여기에다가 질량을 곱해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이 식을 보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제가 잠깐 색을 바꿔서 한번 적어볼게요. 빨강색으로 해서. 이 식을 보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떤 걸 보면 뭐 P1이 위에 있고 또 어떤 거는 V2가 위에 있고 뭐가 위고 뭐가 아래인지 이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시험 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암기를 하냐면 이거를 조금만 일단 좀 위로 올려서 해볼게요. 조금 지저분하니까 조금만 올릴게요. 네.
이것도 뭐 하나의 팁이라고 말할 수는 있기는 한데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만의 팁이니까 한 번은 일단 들어보세요. 이런 게 원래 또 기억에 잘 남아서 나중에 시험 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P1, V1 이 친구를 회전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P1, V1 이 분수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돌린 겁니다. 제가 이 상태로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러면 LN으로 들어갈 때 뭐가 첫 번째인지 뭐가 두 번째로 와야 되는지, 즉 압력이나 뭐 체적에 대해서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회전시켰을 때 이 P1이 위에 있으니까 P1, P2, 체적이 아래에 있으니까 V1, V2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면 절대 헷갈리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시험 때나 이렇게 좀 당황했을 때 절대 까먹지 않을 거예요. 어차피 이 기사라는 시험 자체가 시간 싸움이에요. 문제를 바로바로 이렇게 체크 체크 체크하면서 넘어갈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돼야 됩니다. 즉 어느 정도 암기가 필요한 거죠. 물론 이해를 토대로 암기를 하는 게 가장 좋지만 어느 정도의 암기는 필요한 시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공업일. 이 두 번째랑 동일합니다. 공업일 같은 경우에도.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저장이 안 됐네요. 잠시만요. 저장이 안 됐네요. 일단은 제가 약간 좀 필기를 해놨는데 해당 부분 저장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내부 에너지입니다. 내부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정압이든지 정적이든지 사용했던 식을 동등하게, 다시 동일하게 사용할 거예요. du, dt는 cv. 제가 이것도 암기할 때 여기 U랑 V를 뭐 UV 그룹, 가수 그룹이든지 아니면 뭐 ultraviolet 뭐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된다고 했는데 이런 게 원래 좀 기억이 잘 남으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 식을 du equal cv dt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는 아까 등온 변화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dt는 0, 즉 온도에 대해서 변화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얘는 날아가겠죠. 즉 내부 에너지 변화는 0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다섯 번째 엔탈피입니다. 엔탈피 같은 경우도 정압, 정적에서 사용했던 공식을 동일하게 사용할 거예요.
자, DH 다시 조금 이상하네요. DH, DT는 CP, 이것도 마찬가지로 DH, CP, DT로 만들 수가 있는데 DT는 날아가니까 우리는 DH는 0, 즉 이 엔탈피의 변화는 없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H1 equal H2 같으니까 변화가 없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열량입니다. 열량 같은 경우는 등온 변화이기 때문에 절대일, 공업일, 열량 모두 동일합니다. 자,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P1, V1, ln 이거를 회전했을 때 P1, V1이 있으니까 아, P1이 먼저 와야 되겠구나. P1, P2 equal 다시 P1, V1, ln 아, 얘가 밑에 있구나. 그러면 체적은 밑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아, 물론 PV는 MRT니까 여기 MRT 부분을 이렇게 넣어줘도 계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오늘 등온변화 완전 정복하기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단열변화 그리고 폴리트로픽 변화 이렇게 두 가지 더 남았는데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이 열역학, 뭐 다른 과목이더라도 뭐 재료역학이든지 뭐 유체역학이든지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모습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